네, 다락방 전도의 신학적 방법론 전도훈련 교재 2- 제11권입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장 42절 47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다락방 전도의 신학적 방법론. 다락방 전도 운동을 하나님이 시작을 하게 하셨고 진행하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이 운동의 이 대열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인도 속에서 우리가 큰 은혜와 축복을 받은 거죠. 이 흐름 속에서 지속하는 가운데 많은 그런 축복과 응답을 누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락방 전도 운동의 흐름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를 따라가는 전도의 여정을 가는 사람인가 보면은 다락방 전도 운동은 하나님이 생명을 받은 자를 통해서 생명운동을 펼치는 그런 전도운동입니다. 그 말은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세워서 또 다른 생명운동을 펼쳐나가도록 하는 그 이 생명운동이 바로 다락방 전도에서 아주 중요한 그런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생명운동에 여기에다가 헌신한 전도자죠. 생명건자, 어디에다가? 복음에다가. 생명 살린 일에 생명건자. 그게 우리 다락방 전도운동에 있어서 중요한 그런 바탕이 됩니다. 그래서 생명운동을 시작해서 진행하고 지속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이 동기예요. 어떤 동기를 가지고 가느냐. 예. 악한 동기라는 것도 있잖아요. 자기 동기도 있잖아요. 자기 욕심에. 예. 하나님의 선한 일의 동기도 있잖아요. 그죠? 선한 욕심. 그죠? 이 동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복음에다가 딱 동기를 둔 사람입니다. 이 복음에 오직 거기에다가 마음을 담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영혼을 붙이되 나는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왜? 복음으로 내가 살았기 때문에. 그죠? 네. 내가 복음으로 이 자리에 있는 게 그리스도 복음 때문에 이렇게 있는 거라. 그럼 나에게 나를 붙여준 사람에게 다른 거 전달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뭐가 보이냐면은 현장이 보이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그 현장에 보내셔요. 그게 전도자거든요. 그래서 현장에 보냄받은, 또 하나님이 그 현장에 보내신 그 이유를 보는 거예요. 찾는 거죠. 그래서 현장에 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이게 어디 있는지 이것을 찾는 걸 뭐라고 하냐면 관찰 그럽니다.
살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주목하여 보는 거죠. 그 다음 분석도 할 수 있죠. 우리가 12정탐꾼 얘기 알잖아요. 그죠? 가나안 땅을 가서 쫙 돌아본 거죠. 그와 같이 관찰을 하는 겁니다. 나의 현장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현장에 대한 경제 흐름도, 그 다음에 그 현장에 대한 이 문화 수준도, 사람들의 어떤 이 분위기도, 그 다음에 그 영혼에 대한 상태, 종교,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자세히 봅니다. 그럼 거기에서 방법이 나오죠. 그죠? 현장 살리는 방법이 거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현장 전략이 나오는 거예요. 이 전략은 동기, 목적이잖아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생명을 살리고, 어떻게 제자를 삼고, 어떻게 세워야 되겠다. 이 사람을 어떻게 세워서 이 사람도 어떻게 축복을 누리도록 도와줘야 되겠다. 이게 딱 나오는 거죠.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있는 성도, 평신도죠. 이 성도가 있는 그 현장을 갖다 황금어장 그럽니다. 그 현장을 갖다 선교지 그럽니다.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걸 말합니다. 아니, 선교사가 자기가 보내받은 그 선교지에서 역사를 봐야지 그러잖아요. 여기저기 딴 나라 쳐다보고 돌아다니면 계속 방황하는 거죠. 그죠? 하나님 나라 이 현장에 모였으면 나는 여기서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하신 일을 봐야 되겠다. 그겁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있는 이 평신도, 성도, 이 평신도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을 찾아가지고 또 다른 현장을 살리고 또 다른 현장을 살리고 계속해서. 그게 우리가 1만 전문 현장을 살려야 될 그러한 기도 제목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왜? 현장 텅텅 비어있고 거기는 경제, 사람 모든 것이 움직이는데 딱 하나만 없는 거라. 생명의 복음을 전달하는 전도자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은 거기에 있는데 사람들은 정말 구원받기를 원하는데, 그래서 그 소원을 가진 사람을 찾아서 도와주는 겁니다. 그게 다락방 전도운동의 중요한 그런 바탕입니다. 그래서 다락방 전도운동을 우리가 신학적인 그런 눈으로 보면은 다락방 전도운동은 평신도 운동이다.
평신도 운동이다. 구약은 전부 제사장 중심이에요. 그죠? 구약은. 그래서 이 구약 사상, 이걸 깨뜨리는 게 평신도 운동입니다. 구약 사상은 제사장 중심이었다. 그래서 제사장 있는 곳으로 사람들이 다 가야 돼. 제사장만 피제사를 드릴 수가 있어. 그죠? 그런데 이제는 만왕의 왕 되시고 영원한 제사장 되신 예수님 오셔서 모든 문제를 다 끝냈어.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세우셨어. 그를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전 세계를 살리는 뭘로 바뀌었냐? 만인 제사장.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세계복음화의 제사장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만인 제사장이 됐다 그래요. 모든 사람을 살리는, 모든 나라를 살리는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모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자기 현장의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영적 제사장. 복음 제사장. 그 현장에. 구약에는 전부 그 제사장이 있는 성으로 가야 됐다니까. 갈 필요 없어요, 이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제사장으로 모든 것을 다 끝내시고 우리를 불러서 만인 제사장을 썼기 때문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자기 현장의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자기 현장에. 그게 만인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평신도 운동 그 말은 이제는 구약의 제사장 중심의 전도운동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있는 그 현장에 제사장으로 평신도가 파송받는다고 말이에요. 평신도 운동 그 말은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그게 율법주의입니다. 그죠?
네. 이 율법주의, 이 율법 사상을 깨트리는 운동이 바로 평신도 운동입니다. 이걸 지켜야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는 자는 누구나 생명을 얻는다. 누구나 뭐라 돼요? 생명을 얻는다. 무엇을 믿느냐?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믿는 자는 누구나 구원을 받아. 생명을 얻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복음을 전하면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때 그 복음을 듣고 믿으면 구원을 받아. 그게 바로 이 평신도 운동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복음 전하라고 보냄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평신도 전도자. 현장의 전도. 현장에서 말씀 운동을 피면 생명이 살아. 그래서 생명을 살리고 죽이는 권한을 전도자에게 하나님 주신 겁니다. 너희가 죄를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이 복음을 전해서 당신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사함 받습니다. 그 말을 듣고 믿으면 누구나 다 구원받아요. 그래서 평신도. 현장마다 이 평신도들이 일어나야 돼요. 현장마다 전도 제자들이 일어나야 돼요. 현장마다 렘넌트들이 일어나야 돼요. 이 생명 살리는 렘넌트. 세 번째, 평신도 운동은 모든 하나님 자녀는 제사장이나 그 다음에 신부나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게 아니라 직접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을 믿음으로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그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이름으로.
이 사실을 믿을 때 구원을 받습니다. 믿을 때 축복을 받습니다. 믿을 때 하나님의 택함 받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로 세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으로 언제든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게 사도적 신앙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이름으로. 누구든지 그 이름으로 보좌의 권능을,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237 나라 살리는 이 빛의 능력을 뭘로? 그 이름으로. 그 이름을 힘입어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그 이름으로 시공간을 초월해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습니다. 그 이름으로 237 나라 살리는 빛의 복음의 증인으로 세움받습니다. 이게 사도적 신앙이에요. 이게 바로 이 평신도 운동의 핵심입니다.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는 전 세계 살린 만인 제사장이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나 생명을 살리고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는 사람이다. 누구나 생명을 살렸어요. 누구로? 그리스도로. 율법이 아니에요. 뭐 지켜야 된다, 뭐 열심히 해야 된다, 봉사해야 믿음으로 풍성한 생명을 얻고 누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직접 하나님과 소통. 그래서 이 운동이 어디에서? 나의 현장에서 일어나고 계속되는 그런 축복이 바로 이 평신도 운동입니다. 그래서 다락방 전도 운동은 뭐냐? 평신도 운동인데 다락방 전도 운동의 내용, 현장의 평신도가 다락방 운동을 펼친다 했을 때는 네 가지 이 운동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오직 예수 생명운동입니다. 오직이야. 오직. 길이 예수예요. 그죠? 길이. 하나님 만나는 길. 진리가 예수야. 그죠? 생명이 예수 안에 있어. 오직 예수 생명운동.
그래서 현장에 하나님 전하는 복음 전하기 원합니다. 다른 거 얘기해야 살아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얘기를 해줘야 돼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그때 내게도 역사하지만 그 사람도 역사합니다. 아니, 잘 해야 될 겁니다. 잘하는 게 아니라 바르게 그냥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얘기해 주면 돼요. 듣고 안 듣고는 그렇잖아요. 성령 역사하셔야 되고 그 사람 마음이 열려야 되고 시간표가 돼야 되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언제 그게 시간표인지 나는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을 붙였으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다락방 운동의 두 번째 내용이 뭐냐? 그때 역사하는 영입니다. 오직 성령입니다. 내가 믿을 때 역사하신 영이요. 내가 구원의 생명을 얻을 때 역사하신 영이요. 그뿐만 아니라 내 안에 오시 나를 인도하셔. 이 사람을 만나게 하신 분도 성령이시고, 나를 이 현장으로 인도하신 분도 성령이시고, 나에게 이 전문 직종에 있게 하신 것도 성령이죠. 오직 성령이야. 나를 앞으로 인도하실 분도 바로 성령이시고, 나의 부족함을 아시고 시마다 때마다 나를 도우실 분도 성령이시고, 그래서 오직 성령 운동이에요. 성령께서 나를 계속 치유해 나가십니다. 그래서 이걸 알기 때문에 뭐냐면은 오직 기도예요. 그러다 영적 운동 그럽니다. Spiritual 그러잖아요. 그죠? 오직 기도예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성령이 역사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천군 천사가 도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사단이 결박을 당해. 보좌가 움직여. 시공간을 초월한 하나님 역사를 하시죠. 그래서 기도는 우스운 게 아니야. 기도는 그냥 형식이 아니야. 기도는 그냥 하나님 축복받기 위해서 단 방편이 아니야. 이건 하나님과 나오고 뗄 수 없는 관계야. 내가 살아있는 한, 육신을 위해서 호흡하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관계, 풍성, 그게 바로 기도예요. 그게 다락방 전도예요. 그때 일어나는 운동이 오직 전도야. 나도 살아나고 그 사람도 살아나고, 나도 치유되고 그 사람도 치유되고. 그게 전도 운동이에요. 이 전도는 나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말씀이 내게 역사해서 말씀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내가 세워지면서 저 사람도 세워져. 내가 일꾼 되면 저 사람도 일꾼 돼. 내가 그리스도 증인이면 저 사람도 그리스도 증인돼. 그게 제자예요. 그게 전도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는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한국 교회가 오해를 해가지고 전도를 갖다 프로그램으로 어떤 교회 부흥의 행사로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도가 다 안 되는 거예요. 하다 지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전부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와 나와 함께하는 거기 때문에, 현장에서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 그분이기 때문에 내 현장에 내가 살고 나를 만나는 사람이 살아나는 것, 그게 바로 전도. 그래서 오직 전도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들은요, 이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단이 나의 연약함을 너무 잘 알잖아요. 뭔가 좀 될 것 같은 마음을 자꾸 이게 막 이렇게 교환하면 이렇게 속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바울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 이거하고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부르신 거에 대한 하나님께 감사. 그리고 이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뤄가시는 그 하나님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내가 보면 하나님의 은혜고, 이런 나를 불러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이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 현장에 하시는 일을 볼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밖에 없는 거야. 여기서 자꾸 내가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죠? 사단은 그거 그래. 아, 네가 잘나서, 네가 열심히 해서, 네가 공부 잘해서, 네가 배경이 좋아서, 네가 돈 많아서 막, 네가 머리가 좋으니까. 그래서 사단이 자꾸 주는 생각이에요. 아니야. 하나님 은혜예요. 그죠? 이게 이제 전도자라. 그게 렘넌트라. 그래서 렘넌트 7명이 다 그 고백을 하잖아요. 그죠? 하나님 은혜. 왜냐? 진짜 하나님의 맛을 보니까. 복음의 맛을 보니까. 그래서 내 현장에 이 맛을 봐버리면 전 세계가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아, 현장사. 다락방 전도의 신학적인 그런 방법을 가지고 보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친히 보이시고 또 초대교회가 그 흐름 속에서 현장을 살리고 핍박자 사울이 이 복음을 받고 바울로 변화되어 현장 살리는 그런 전도자의 여정을 걸어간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하는 평신도 전도운동을 통하여서 현장을 살리고 세계 복음화의 그런 여정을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실 때 보냄받은 현장에서 다락방 전도운동이 힘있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 오직 성령, 오직 기도, 오직 전도의 전도자로 서게 하옵소서. 그래서 풍성한 복음을 누리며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현장이 살아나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